안녕하십니까? Ivy College Admission의 조이스 김입니다. 오늘의 토픽은 AP, Advanced Placement에 관해서 명문대학교에서 찾는 What we look for, academic 쪽에서 그분들이 찾는 학생은 어떤 학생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몇몇 명문학교 admission이 이야기한 것을 제가 간단히 summarize를 해보았고, 그 다음에 AP는 몇 개가 있어야 과연 우리가 명문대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까? 첫 번째, 오늘은 아이비리그 admission에서 우리가 꿈꾸는 아이비리그와 그 다음에 Ivy Plus, like Stanford 같은 MIT 같은, 그리고 요즘 부쩍 정말 계속 뜨고 있죠. USC 같은 명문에서 과연 어떤 학생들을 찾고 있는지 이것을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우리 학부모님들에게 늘 말씀드리는 것은 꿈을 꾸어라. 일단 저는 꿈을 꾸길 원해요. 우리 학생들이. famous한 quote죠. 달을 향해 쏴라. 놓치더라도 별들 사이에 착륙할 것이다. Shoot for the moon. Even if you miss, you will land among the stars. 제가 우리 그 딸내미에게 항상 들려줬던 아주 이쁜 말이에요. 뭐 스티커로 해서 데스크에도 붙여놓은 적이 있고 lunchbox에도 한번 넣어준 적이 있고, 살살 눈치껏 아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 그리고 아이가 기분 좋을 때 일단 꿈을 심어줘야 된다. 만에 하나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하버드를 가고 싶어서 막 꿈을 꿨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유펜에 됐어요. 그리고 뭐 코넬에 됐어요. 그것도 행복하죠. USC에 November 1st Merit Scholarship으로 그냥 딱 가진 합격을 했어요. 저는 그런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을 야무지게 가지면 우리가 그래도 만족한 결과를 우리 손에 쥐을 수가 있다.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죠. 그냥 뭐 아래서만 꿈도 없고 그냥 이런다면 힘듭니다. 이 마라톤. 꿈이라도 있어야 that makes you going. 그렇잖아요. 우리가 가장 이제 우리 가까운 학교부터, 저희는 캘리포니아니까 가까운 학교부터 살펴보죠. 가까운 우리 Dream School. 가까운 우리 Dream School Stanford. What do we look for? Stanford 어드미션들이 늘 이야기하는 거 지난 10년, 15년 동안 똑같습니다. The primary criterion for admission to Stanford is think of it as first gatekeeper. 그러니까 어디에 castle에 그냥 어마무지하게 들어가려면 게이트가 있잖아요. First 관문, gatekeeper이 그러니까 academic이다. 그러니까 GPA와 그리고 AP, 뭐 test score, 이것은 이제 academic이라고 그러죠. 스탠포드가 바라는 것은 학문적 우수성이 맨 먼저 봅니다. 그리고 이 또 스탠포드가 보는 거가 우리는 여러분이 고등학교 내내 자신에게 도전하고 잘 해낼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학업 기록을 평가하는데 가장 중요한 자격은 고등학교 성적 증명서입니다. 그럼 그 다음은 프린스턴을 한번 살펴볼게요.
Princeton, what we look for. We consider it a promising sign when students challenge themselves with advanced courses in high school. 그러니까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또 중요한 key point가 또 있어요. Our strongest candidates have taken full advantage of academic opportunities available to them in their high school. 굉장히 중요하고 clear한 이야기인데 whenever you can, challenge yourself with the most rigorous courses possible. 제가 정말 노래를 불렀죠. rigorous한 코스가 정말 필요하다. Top 10을 보신다면 난이도 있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challenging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프린스턴에서 이야기한 3포인트는 그거예요. 우리는 학생들이 고등학교에서 고급 과정을 도전하는 것을 보고 싶다. 그리고 그것은 유망한 good sign이라고 생각을 한다 그러잖아요. 얘가 AP를 많이 했어요, 우리 아이가. 그리고 거기에서 5점을 수두룩하게 받았어요. 그것은 very good sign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는 모든 학교가 고급 과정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다. 모든 그 아이비리그에서 알고 있어요, 이미. 어떤 학교는 AP가 몇 개고 어떤 학교는 AP가 없고 이걸 다 profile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장 강력한 지원자들은 그들의 학교에서 그들에게 가능한 학업 기회를 최대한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있는 것을 기반으로 그냥 rigorous한 charge를 될 수 있으면은 그냥 challenging 해야 됩니다. 할 수 있을 때마다 Honors and AP, Advanced Placement에 도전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콜롬비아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We look for a variety of factors. 여러 가지를 봅니다. 그리고 학생의 the student's curriculum and grade, curriculum 이런 거 그 난이도, the student's curriculum and grade. We hope to see that student is challenging herself or himself with a rigorous courses load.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난이도 있고 challenging한 거가 굉장히 아이비리그에서는 중요시 생각합니다. 몇 번을 이야기를 그냥 해도 시원치 않습니다. 그리고 성적. 우리는 학생의 엄격한, 그러니까 rigorous course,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는 코스를 하였는지, 학생 자신이 도전을 하였는지를 확인하기를 원합니다. Clear하죠. 그리고 가족 상황, 학교, 지역, 사회, 관심사 및 자원에 대한 접근성, 그러니까 여러 가지 후보의 특징 같은 것을 특별한 상황 이런 것도 보지만 number one factor, 그것은 academic excellence를 맨 먼저 이야기하죠. 그리고 다음엔 브라운을 볼게요.
브라운에서는 지금까지 수행한 학문적 학습의 깊이와 폭을 검토합니다. 그러니까 whether you have challenged yourself in advanced classes and whether you have stretched yourself 똑같아요. 지금까지 수행한 학문적 학습의 깊이와 폭을 검토한다 라고 말을 했죠. 브라운 대학에서는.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USC는 또 뭐라 그랬을까요? USC는 We will review your performance in school, the rigor of your program. 그러니까 USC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도 학생의 퍼포먼스를 보는데 얼만큼 난이도가 있는 과정을 학생이 도전했는지를 아주 자세히 살펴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여러 그 명문대학교를 살펴보았는데 what we look for, 우리가 찾는 합격을 시킬 학생, 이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key takeaway는 challenging을 하고 난이도가 있는 코스를 우리가 도전해야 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말을 들었으니까 어떤 학생을 찾는지 이제 좀 어느 정도 알겠어요. 그럼 AP를 수두룩하게 해야 되는데 AP 전략은 무엇일까요? 오케이. 아이비리그 학교는 몇 개 AP를 해야 알아줄까요? 미국 admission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holistic review잖아요. 그래서 정말 전체적으로 우리가 그 admission 그것을 따져본다면, 요목조목 이야기해 본다면 grade와 이 그 academic excellence가 최고로 중요하지만 이 어떤 학생은 또 activity가 어마무지하게 특이해가지고 그게 빛을 발해서 GPA나 academic excellence나 AP가 좀 다소 이렇게 다른 아이들보다 좀 처져도 합격하는 학생이 많이 보았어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전하게 우리가 운행을 하려면, admission에서 철컥 합격을 하려면 AP에도 quality가 있어요. 어떤 학생은 10학년 때까지 그냥 5개 AP를 끝내버렸어요. 10학년 때까지. 그런데 그 AP가 자기 자신의 interest 분야와 동떨어진 아주 쉬운 것만 택한 거예요. 그런 것은 야무지게 네 개를 한 정말 자기의 interest 분야에 깊이 있는 이런 라인업을 한 AP를 한 학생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라인업과 이 connect, 이거를 잘 지혜롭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제 quality matters. AP도 quality가 있다. 그렇다면 AP는 몇 학년에 몇 개를 해야 과연 우리가 잘했다 할 수 있을까요? 이 admission에서는 생각지도 않은 일이 툭툭 터지고 생각지도 않은 A push에서 쭉 미끄러집니다.
AP US History에서. 그리고 그게 아니면 다른 과목에서 미끄러지는 학생이 많아요. 왜일까요? 욕심을 많이 부리면 그래요. 감당할 수 있는 만큼 humble하고 야무지게 그리고 지혜롭게 스케줄을 잡는 학생들이 survive를 합니다. 그냥 쟤는 7개 했다고 그냥 난 8개 해가지고 그냥 3.3.3.4 3, 3 아니죠. 그거는 절대 명문 top 20에 들어가기 힘들어요. 어마무지한 national ranking이 뭐가 뭐 펜싱이라든가 워터 폴로라든가 뭐 요즘에 제 학생도 하는 사격 뭐 이런 정말 특이한 이런 activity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it's useless. 정말 시간 낭비하신 거예요. Why? Wise하게 감당할 수 있는 AP를 야무지게 해야지 그게 winner attitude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그 어느 학년에 몇 개, 9학년 때는 주로 한두 개를 합니다. 9학년 때. Early bird track이죠. 어떤 학생은 그냥 regular track입니다. 그냥 honor만 돼도 어떤 어머니는 좋아하시는데 우리 다른 학생들은 그냥 한두 개 다 AP 그냥 해서 excite 돼가지고 그 레벨에서 keep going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early bird track은 9학년 때 한두 개 minimum입니다. 그게. 그리고 10학년 때 두세 개를 해요. 꼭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두세 개 더 하는 학생도 있어요. 요즘엔 정말 무섭습니다. 이 profile이. 그리고 11학년 때 3개에서 4개 혹은 3개에서 5개를 합니다. AP와 그리고 그 클럽에 11학년 때 거의 다 리더십 role을 차지하면서 responsibility가 늘어나면서 그리고 AP 코스와 clash하면서 더 힘든 것은 아이들이 이 말도 못한 스트레스를 받아요. 우리 teenager들이. 그렇기 때문에 정말 건강도 열심히 챙기고 정말 잘해야 돼요. 아이가 감당할 수 있는지 어머니가 constantly 그거를 살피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케줄, 천재적인 스케줄을 잡아야 돼요. 진짜로 학생하고 어머니하고 아이가 감당할 수 있고 winner attitude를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12학년 때 5개도 힘들어요. 애플리케이션 때문에. 왜냐하면 다 summer 때 애플리케이션을 끝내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진행 중이면서 AP 코스도 해야 되면서 정말 할 일이 많거든요. 12학년 때도 11월 1일이 마감인데 9월 달에 이제 12학년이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wise하게 요것을 스케줄을 잘 잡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고학년 때 early bird track으로 들어가는 게 유리해요. 그렇지 않고 11학년 때 뭔가를 여러 가지를 다 한다 그러면 아이가 그냥 overwhelming 돼가지고 정말 많이 지쳐 있어요. 굉장히 불리하죠. Spread out AP를 이렇게 4년 동안 잘 spread out 해서 이렇게 분리해서 전략적으로 지혜롭게 태클 하셔야 돼요. 너무 많은 부담은 아이에게 오히려 backfire이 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개는 뭐 다 하고 5개에서 6개 AP 하는 학생도 봤어요. 12학년 때. 그러니까 AP 수업에 압도당하면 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몇 개의 AP가 과연 명문 학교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대략 합격한 학생들의 AP 숫자는 7개, 6개, 최하 6개, 정말 특이한 아이는 5개 있었고, 그리고 5, 6, 7개에서 12개, 13개, 14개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심플하게 생각한다면 6개에서 12개는 정말 가지고 들어가야 된다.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AP를 해야 한다. 지혜롭게 뭐 여러 개를 해서 그것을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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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5 안 좋죠. AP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았는데요. 특히 top tier school, 그러니까 우리 명문 학교 어드미션이 보는 AP와 academic의 aspect, 특히 top tier school에서는 학생의 어떤 면을 자세히 살펴보는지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오늘의 final key takeaway는 curriculum, 그러니까 course of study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rigor, 난이도, rigorous 난이도가 있어야 되고 challenging한 것을 보여주어야 된다. 그리고 quality, 마지막으로 my passion project와 cohesive한가, connection이 있는가, 그것이 만약에 있다면 then you are on the right track. AP에 있어서 academic에 있어서 GPA도 좋다면 아주 유리한 고지에 있는 거죠.